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상큼한 옐로우 컬러의 이케아 페프리그 접이식 대야가 욕실에 산뜻함을 더해줄 거예요. 콤팩트하게 접혀 공간 활용도 최고. 7,650원으로 실용적인 욕실 아이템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발이 피로를 싹. 트리니스 가정용 족욕 바구니로 편안함을 누려보세요. 62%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3,100원의 족욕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부드럽고 깨끗한 큐클래스 전동 칫솔모로 상쾌한 칫솔질을 경험하세요. 12개의 포함 리필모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EB17-XS, EB20-X, EB50-X 호환 가능하며 오늘부터 더욱 건강한 미소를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쿠쿠 스팀청소 에어프라이어 5L CAF-HNL0510TW 화이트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7% 할인 혜택으로 97,670원에 득템할 기회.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하고 안전한 높은 목욕 의자가 17,900원에 편안한 목욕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보라색 디자인으로 욕실의 산뜻함을 더하세요.